구약성경 잠언 25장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25장 1절부터 28절입니다. 잠언 25장 1절부터 28절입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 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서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움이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움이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에 금사관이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움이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잠언 25장 1절부터 28절 말씀입니다. 잠언 1장부터 24장까지는 한 단락, 1단락 되는 잠언입니다. 그리고 25장부터 29장은 또 다른 잠언에 관한 잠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25장부터 29장 말씀은 솔로몬이 말한 솔로몬의 잠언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이 25장부터 29장 말씀은 히스기야 신하들이 수집하고 또 편집한 그러한 잠언 내용이다라는 것을, 그래서 제2의 잠언, 두 번째 잠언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25장 말씀에서는 세 단락으로 나눠서 볼 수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 단락은 하나님으로부터 권세를 위임받은 왕을 잘 보필하고 그에게 복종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로마서 13장에 나오는 내용과 유사한 내용의 가르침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대리자인 왕을 잘 보필하기 위해서 그 주변에 악한 사람들, 악한 자들이 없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함께 왕과 함께 있을 때는 늘 겸손할 줄 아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 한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다른 사람과 주변 이웃과 혹시 다른 사람과 송사나 언쟁을 할 때 이것을 피하라 이야기합니다. 즉 어떤 언쟁이 일어나게 되면 그 언쟁을 피할 수 있으면 피하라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합당하게 처신을 잘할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솔로몬의 이야기입니다. 송사와 언쟁을 하게 될 때는 특히 송사 언쟁, 이런 말, 어떤 언쟁이 일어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상대의 비밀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이야기하기를 그런 모습까지는 가지 마라 이야기합니다. 즉 상대의 비밀을 누설하지 말라 당부하면서 좀 더 생각하고 이야기하게 되면 이러한 비밀을 누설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자신의 처신을 잘하게 되면 잘하는 사람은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지 않고 그것을 잘 컨트롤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 단락에서 이웃을 해치는 자들에 대해서 선대할 것을 권면하면서 또 의인의 삶이 어떤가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 가운데서 특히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을 보게 되면 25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가르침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마음의 문제입니다. 우리 속에 있는 마음, 속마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속마음이 바르게 되어 있다면 정립이 잘 되어 있다면 속마음이 다른 곳을 향하지 않고 다른 마음을 갖지 않게 되어 있다면 하나님의 대리자인 왕을 잘 보필할 수 있다라는 것, 왕 앞에서 언제나 겸손한 자의 모습을 지닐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또 일상생활에서도 이웃과 언쟁하는 법정까지 가는 그러한 모습 가지지 않을 수 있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언쟁이 난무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또 자기 중심적인 삶을, 그러니까 자기 이익만 고집하는 그러한 삶을 살지 않게 된다 이야기하고 또 의인의 삶을 통해서 악한 사람도 선한 모습으로, 선한 마음으로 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바르게 잘 세워져 있다면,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다면 이러한 모습을 가질 수 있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바르게 굳건하게 세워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한번 같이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우선 우리 안에 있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찌꺼기를 제거하면 우리 마음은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세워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3절부터 6절 말씀을 보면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의 자리에 서지 말라. 솔로몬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붙잡기 위해서 솔로몬이 말한 것, 가장 먼저 말한 것이 찌꺼기를 제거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찌꺼기를 제거하라는 표현은 은을 통한 쓸만한 그릇이 나오는 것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은을 잘 재련했을 때 얼마나 좋은 그릇이 나올 수 있느냐, 나오게 되느냐 이야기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솔로몬은 바로 이런 바른 마음을 가진 사람은 왕이 갖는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 이야기합니다. 또 왕 앞에서 언제나 겸손한 자세 유지할 수 있다 덧붙여 말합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왕의 마음을 쉽게 이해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일반적인 백성들, 일반적인 사람들은 생각은 언제나 누구 중심입니까? 자기 중심입니다. 나 중심적인 생각이 많이, 많이 있기 때문에 왕의 마음을, 리더자, 지도자의 마음을 헤아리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왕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지도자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모든 백성을 두루 모두 헤아릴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모든 백성을 헤아릴 뿐만 아니라 그 나라의 모습, 나라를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 그 그룹을 어떻게 이끌어가야 되는가에 대한 그 생각이 많이 있습니다. 누구 하나에게, 어떤 사람 한 사람에게 그 마음을 집중할 수 없습니다. 마음을 한 사람에게 줄 수가 없습니다. 한쪽으로 치우쳐지는 마음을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게 됩니까? 한쪽으로 마음이 치우쳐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 반대쪽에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룹은 분명 소외되거나 좋지 않은 관계가 나빠지는 그런 모습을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왕의 속마음을 헤아리기 위해서 솔로몬이 비유로 든 것이 바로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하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은을 재련할 때 좋은 그릇을 얻기 위해서, 좋은 장색이 쓸만한 그릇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그 은에 있는 찌꺼기를 모두 제거해야만 합니다. 금을 재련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수한 금, 순금을 얻기 위해서는 그 안에 있는 찌꺼기를 다 제거해야 좋은 것을 얻게 되고, 그것으로 좋은 것으로 좋은 그릇, 가치, 더 가치 있는 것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순수한 것을 추출해야 가장 좋은 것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 찌꺼기를 모두 제거해야 합니다. 아주 작은 티끌이라도 포함이 되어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순은, 순금이 될 수가 없게 됩니다. 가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왕의 통치가 바르게 되기 위해서는 왕의 판단을 흐리게 하는 그러한 악한 자들이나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자들이 온전히 제거되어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악한 자들에 대해서 솔로몬이 바로 찌꺼기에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의 판단을 어지럽게 하는 사람들, 자기 이익만 추구하는 신하들, 이런 자들이 바로 찌꺼기와 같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온전히 제거해야 왕은 바른 판단을 통해서 나라를 잘 통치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우리의 삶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마음을 흔들어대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유혹하는 무언가가 끊임없이 존재합니다. 우리 주변에 너무 흔합니다. 우리가 쉽게 마음을 빼앗길 수 있는 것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바른 신앙, 바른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이런저런 말로 현혹하기도 하고 유혹하는 행동들을 통해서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참 많이 흔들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바로 이렇게 우리의 마음, 바른 마음을 유지하는데 어려움을 주는 것들, 어려움을 주는 사람들 또는 어떤 것들, 물건들, 우리의 눈과 마음을 훔쳐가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찌꺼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찌꺼기가 완전히 제거되어야 우리의 마음이 굳건하게 올바르게 세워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염되지 않는 마음을 간직할 수 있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찌꺼기를 제거하면 강한 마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솔로몬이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강한 마음, 바른 마음 갖기 위해서는 다투지 말라, 싸우지 말라 말합니다. 8절부터 11절 말씀을 보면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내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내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솔로몬이 말한 바른 마음, 온전한 마음을 갖기 위해서 강조하는 것 무엇입니까? 다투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서둘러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말하고 있습니다. 서둘러 나가서 다투게 되면 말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음에 없는 말도 하게 됩니다. 잘못된 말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추측성의 이야기들을 쏟아놓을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다툼은 끊임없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툼이 계속 많아지게 됩니다. 다툼이라는 것은 자신의 마음을 쉽게 겉으로 표현할 때 참 많이 나타납니다. 다툼은 우리의 마음을 급하게 또 만들기도 합니다. 성급한 판단을 내리게 만듭니다. 그러면 오히려 자신의 발목을 스스로 붙잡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혹시라도 이웃과 다투게 된다면 서둘러 말하기보다는 오히려 변론만 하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변론을 하지만 다툼 때문에 남을 변론할 때 남의 허물, 은밀한 일 이런 것을 누설하지 말라 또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됩니까? 남의 은밀한 비밀을 누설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불필요한 일을 만들기도 합니다. 또 변론할 때 요점을 벗어나게 만들기도 합니다. 다른 엉뚱한 이야기가 나오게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가서 싸우는 것, 말로 다툼하는 것, 언쟁을 높이는 것, 언쟁을 하는 것, 그런 거 별로 좋지 않다, 하지 말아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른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 다투지 말라는 솔로몬의 주장은 다툼으로 인해서 서로에게 좋지 않은 결과가 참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서투르게 서둘러 다투다 보면 하지 말아야 할 이야기도 하고 논점에서 벗어나기도 합니다. 논점에서 벗어난 논쟁은 쓸데없이 많은 사람들을 적으로 만들 수 있게 합니다. 또 논점에서 벗어난 말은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의 허물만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다툼은 서로 힘들게 할 뿐이지 서로에게 덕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다투지 말라 이야기한 것입니다. 잘못하면 다툼을 위한 다툼이 되기만 합니다. 다투기 위해서 무언가를 또 다투기 시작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마음이 바르게 서 있다면 다툼을 위한 다툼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툼이 일어나면 우리의 마음은 따라서 우리 다툼을 위한 다툼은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최대한 다툼을 멀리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잘못된 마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나쁜 마음 존재할지라도 다투지 않으면 그 나쁜 마음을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다투게 되면 마음에 없던 말도 하는 그러한 모습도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은 마음을 잘 붙잡기 위해서는, 마음을 강하게 굳세게 하기 위해서 다투는 것, 다투는 행위를 하는 것 결코 하지 말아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투지 않을 때 정말 상황에 알맞은 말을, 적합한 말을 할 줄 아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11절에서 경우에 합당한 말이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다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합당한 말을 할 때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을 제어할 수 있어야 마음을 굳건하게 세울 수 있다 이야기합니다. 28절에서 자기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다라고 솔로몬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솔로몬 자신의 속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는 자에게 대해서 성읍과 성벽을 허무는 자라고 말한 것입니다. 과거에 보면 창과 칼로 전쟁하던 고대 시대나 중세 시대를 보게 되면 성벽은 어떻습니까? 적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할 뿐만 아니라 성읍이나 국가의 영광을 드러내는 중요한 수단이기도 했습니다. 아주 높은 성, 아주 단단한 성을 딱 쌓아놓으면 그 나라의 국가, 국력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나라마다 왕마다 성벽을 쌓을 때 정말 견고하고 매우 신중하게 그리고 매우 좋은 곳을 찾아서 성벽을 쌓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벽은 나라의 동태가 적들에게 노출되는 것을 또 막아주기도 합니다. 손쉽게 적의 공격을 받거나 함락될 위험에서 지켜줄 뿐만 아니라 견고하게 쌓아 올린 성벽은 힘을 과시하기에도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성벽이 무너지는 것은 당시 군사적 위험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그 자체로 그 나라가 패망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는 것을 성벽이 무너지는 것으로 비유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을 제어하며 신중한 행동을 할 때 누구도 함부로 넘볼 수는 없지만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고 경솔하게 말하고 행동하게 되고 행동하면 속마음과 허점을 그대로 노출시켜서 원수의 공격에 쉽게 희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고 경솔하게 행동하게 되면 모든 일을 망가뜨리게 됩니다. 자신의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면 자신의 모든 생각과 감정이 그대로 노출되기 때문에 앞으로 일어날 많은 일들에 대해 어려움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 먹이를 찾기 위해 찾는 우는 사자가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붙잡아 삼킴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마음을 컨트롤할 수 없을 때 우는 사자의 먹이가 되어버립니다. 반대로 마음을 컨트롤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더욱 굳센 마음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견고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무너지지 않는 성벽을 쌓을 수 있습니다. 마음을 제어하실 때 우리는 악인 앞에서 굴복하는 일이 없게 됩니다. 악인에게 굴복하는 이유는 우리의 무기가 약해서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육신이 약하고 가지고 있는 무기가 무디기 때문에 우리가 무너질 수도 있지만 마음이 약할 때 더욱 쉽게 무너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강하면 육신이 약하고 약해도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견뎌낼 수 있습니다. 과거 우리나라의 역사를 보게 되면 마음이 약했기 때문에 왕이 수도를 버리고 도망가던 그런 역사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강했던 신하는 어떻습니까? 기울어져가는 전투의 승패를 역전시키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순신 장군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무기도 열악했습니다. 병력도 참 많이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우리가 잘 아는 또 영화로도 만들어졌던 명량대첩, 명량해전은 어떻습니까? 그 본보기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전투에서 그 전투를 승리할 수 있었다. 누구도 예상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상대방이 되었던 나라도 이순신 장군이 그 전투에서 이길 것이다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굳건한 마음 가지고 부족한 무기일지라도, 부족한 병력일지라도 굳건한 마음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 때문에 승리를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강하면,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굳건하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무기가 약할지라도, 싸우는 군대가 약할지라도 마음이 강하면, 마음이 굳고 흔들리지 않게 되면 전투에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강하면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더욱더 굳건해질 수 있습니다. 이 마음을 강하게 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 스스로 마음을 잘 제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잘 간직하게 되면 마음은 더욱더 굳건해집니다. 그러면 싸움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바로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더욱더, 우리의 속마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들, 찌꺼기들 다 제거하라 이야기합니다. 이 찌꺼기는 불순물, 우리 마음을 흔들어 놓는 어떤 요소가 될 수도 있고 주변에 또 내 옆에 있는 누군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다 제거하면 우리의 마음은 굳건해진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투지 않을 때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굳건해지고 또 마음을 잘 다스릴 때 더 굳건해질 수 있다 이야기했습니다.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흔들리지 않는, 어떤 어려움과 힘든 일들이 다가올지라도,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이 일어날지라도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사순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세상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고난받으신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사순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고 더 굳건한 모습을 갖기 위해서 마음을 잘 제어하고 다투지 않고 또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들을 잘 제거해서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그 마음을 우리도 잘 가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간 같이 기도하기 원하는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굳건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강할 수 있게, 강하게 세워줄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들, 찌꺼기들을 다 제거하고 다투는 그런 모습 같지 않고 우리 마음을 제어할 수 있는 모습 같게 하여 주셔서 마음이 더욱